세계 이슈톡입니다. 미국 대선의 노장사회주의자 샌더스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. CNN 등 현지 언론은 일 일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의 위스콘신 주도 매디슨 베테랑스 메모리얼 콜리세움에서 열린 유세에 일만여 명의 지지자들이 몰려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. 사회주의자를 자처하는 샌더스 의원은 대선 풍향계로 통하는 뉴햄프셔주의 최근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유력 주자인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을 십 퍼센트포인트 차로 바짝 뒤쫓는 등 의외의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 이천삼 년 이후 처음으로 홍역으로 목숨을 잃은 환자가 나왔습니다. 이일 미국의 한 일간지에 따르면 클랠럼 카운티에 사는 이십 대 여성이 홍역으로 인한 폐렴으로 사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역학조사 결과 이 여성은 최근 클랠럼 카운티에서 홍역이 유행했을 때 이 지역 병원에서 감염 환자와 같은 공간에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지난달 미국 실업률이 칠 년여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신규 고용은 두 달 연속 이십만 개를 넘어섰습니다. 미국 노동부는 유월 실업률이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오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이일 발표했습니다. 지난달 실업률은 이천팔 년 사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. 신규 고용은 일자리 호조와 부진을 구분하는 기준선인 이십만 개보다는 늘어났지만 지난 오월 이십오만 사천 개보다는 증가폭이 줄었습니다. 세계 이슈톡이었습니다.